오늘은 4단원 문법입니다. 1단원에서 배운 주격 관계대명사 기억하시죠? 오늘은 그에 이어 목적격 관계대명사와 so that 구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앞서 배웠듯이 관계대명사는 공통된 분모를 가지고 있는 두 문장을 관계대명사를 접속사처럼 이용하여 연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 예에서 공통된 분모는 the singer로 앞서서 나온 the singer를 선행사라고 하고 관계대명사를 선행사 바로 뒤에 위치시킵니다. 관계대명사 whom으로 시작하여 I like most까지를 관계대명사 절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선행사 the singer를 수식합니다. 그리고 whom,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 절 안에서 생략된 공통분모였던 목적어를 대신하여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주격 관계대명사와는 다르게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문장에서 생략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때로는 whom이 주격 관계대명사와 같은 형태인 who로 쓰일 때는 주격 관계대명사와 구분하는 방법은 생략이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은지 확인하면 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종류입니다. 선행사가 사람일 때는 who나 whom, 사물 동물일 때는 which, 사람, 사물, 동물 모두 다 공통적으로 쓰일 때는 that을 씁니다. 예문을 통해 봅시다. He is my best friend. 선행사가 my best friend, 사람이죠. 그래서 who, whom, that I can trust. I'll show you the bag. The bag은 사물입니다. 그래서 which나 that I made 라고 쓰셔야 합니다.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고르시오. This is the cake. 선행사가 사물입니다. 그래서 which I made. 이것은 내가 만든 케이크이다. The dress. 선행사가 사물입니다. 그래서 whom이 아니고 that you order was sold out. 네가 주문한 원피스는 품절되었다. The man. 선행사가 사람입니다. 그래서 whom we met yesterday is a soccer player. 우리가 어제 만났던 남자는 축구 선수이다. 마지막으로 so that 구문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So that 구문의 의미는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하다로 결과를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예문을 들어 살펴보겠습니다. He is so rich that he can buy many cars. 그는 매우 부자여서 차를 여러 대 살 수 있다. You speak so fast that I can't understand you. 너는 너무 빨리 말해서 내가 이해할 수 없어. So와 that 사이에는 형용사나 부사가 올 수 있습니다. 형용사 부사가 없는 그냥 so that 구문은 목적을 나타냅니다. So 형용사 부사 that이 너무 형용사 부사해서 낳은 that절, 결과를 나타내는 반면 so that 구문은 목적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I studied so hard, 공부를 열심히 한 결과 that I got an A on the test. 성적에서 A를 받았습니다. 반면 I studied hard so that I could pass the exam. 나는 시험에 통과하기 위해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So that 이하가 study hard에 대한 목적이 됩니다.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 I was so late. 내가 너무 늦어서 친구가 화가 났었다. 친구가 화가 난 게 결과가 되겠죠? 그래서 원인은 so late. I was so late that my friend was angry. 너무 시끄러워서 제대로 잘 수가 없었다. 제대로 잘 수 없었던 것이 결과, so noisy가 원인으로 it was so noisy that I couldn't sleep well. 그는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매일 운동을 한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가 목적이 됩니다. 따라서 he exercises every day so that he can stay healthy. 여기까지 4단원 문법이었습니다.